긴장되고 떨리는 순간에 잘나서 해야 돼. 들어가 볼게요.
어디든 상관없습니다.
저는 월평 일동으로 봅니다.
월평
잘못 뽑으면 그대로 도망가려고요. 사무실 못 들어가요.
민감하지. 산불 근무 예정지를.
시계 방향으로.
자, 이게 오늘 추첨에 참가해 주신 모든 분들께는요, 마스크 한 장씩 빨리 빨리 뽑게요. 뽑을게요. 예. 자, 긴장되는 생각. 네. 아. 목은주택 어디죠?
아, 내도.
내동? 오. 괜찮나요? 연습, 연습인가요? <laughs> 용천동 <laughs> 여기 나왔습니다. 자, 표정들이 좀 밝아지시고 있는데 관저일동입니다. 자, 뽑겠습니다. 지금 안 좋으세요. 표정이 지금 안 좋으신데.
어휴, 망했다.
우명동 버스 정류장. 아, 오리콜 약수터 됐대요, 지금.
뭐요? 약수터 있고 다 했는데.
일단 적고 나중에.
어, 잘 뽑은 것 같아요.
월평 정수장 입구.
근무해봤는데 너무 좋은데. 저 화장실도 가깝고 좋아요.
하여튼 뭐 식수는 준비 좀 해가시고 화장실 시설은 하여튼 뭐 알아서 하여튼 이렇게.
산불 안전!
우리가 지키겠습니다. 다행히 좋은 데를 뽑았어. 그래도 홍보실은. 산불 근무 현장에서 한번 뵙겠습니다. 예. 예.